자, 10번째 경기 거제 팀야마 빈스팀의 이성현 선수 18살입니다. 퍼스트리그는 처음이고 게임을 취미로 즐긴다고 하네요.
자, 일단 왠지 이름이 좀 강할 것 같은 이름이에요. <laughs>
그런데 웃으면서 때리는 무서운 분이 한 분 계시죠?
네, 국내 입식격투기계의 또 강자이자 해외단체 타이틀을 또 거머쥔 바 있는 이성현 선수와 같은 이름인데, 로우 킥과 딥, 딥이라는 게 이제 소위 말하는 프론트 킥이죠.
네. 네.
예, 그런 부분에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 보니까 거리를 가지고서 자기 거리 안에서 싸우는데 굉장히 좀 능숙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자, 홍코너에 이제 대구 피어리스짐의 우재현 선수 5전 3승 2패 그런 닉네임, 그 경력을 갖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무에타이를 3년간 수련한 경력을 갖고 있네요.
네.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겠다라고 했어요.
고등학생이에요. <laughs>
MZ세대의 파이팅을 보여줄 수 있을지.
네.
오! 이성현 선수가 좀 뭔가 좀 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잔근육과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상당히 좀 트레이닝 많이 돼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탄탄해 보입니다. 아, 날카로운 하이킥 앞을 가릅니다. 슈퍼맨 펀치.
아, 버팅 났습니다.
버팅! 아하. 빠르네요. <laughs> 초반 좀 빠른 버팅이 발생을 했습니다. 양자.
이 펀치를 칠 때 이제 숙이면서 그대로 소위 말하는 이제 표현적으로는 뭐 들이받는 그런 그 공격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그걸 또 받다가 보면 버팅들이 나곤 합니다.
네. 네. 아, 킥 좋습니다. 시장 공전.
이성현 선수가 low kick과 DB, Low blow.
아!
Low kick과 DB 특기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걸 많이 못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 상황에서 low blow 좀 아쉬운 low blow. 이성현 선수 low blow를 맞고 코너 측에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킥을 차는 도중에 카운터로 맞았던 <laughs> low blow라 조금 많이 아팠을 것 같은데요. 금세 회복을 하네요.
네, 바로 재개되죠.
네. 아, 좋습니다. 러쉬. 우재현. 야, low 좋습니다. 이성현. 아랑곳하지 않고 우재현. 러쉬. 아, middle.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어찌간지 모르게 1라운드가 벌써 종료가 됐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이성현 선수가 좀 공격을 적극적으로 하기는 했는데 양 선수가 다 그렇게까지 크게 뭔가 히트가 나서 하는 모습은 아니었죠.
네. 흐르는 예, 기우는 듯한 느낌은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 싶었던 첫 라운드였습니다. 자, 우재현 선수의 코너에는 여성 격투가로 유명하죠. 최은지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훈지 선수도 또 과거 슈터에서 미국 사라 선수와 그냥 환상적인 난타전을 선보인 끝에 적지에서 판정승을 거둔 적이 있었죠.
네. 아, 킥 좋습니다. 이성현. 아랑곳하지 않고 받는 우백은. 자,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우선 우재현. 자, 우재현 러쉬를 걸어봅니다. 클린치. 자, low 교환. 자, 이성현이 들어왔습니다만은 반격받고 물러납니다. 아, 펀치 좋습니다.
자, 들어오는 타이밍에 어퍼 노려봤는데 빗나갔고요.
좋았습니다. 크로스. 우재현. 우재현의 우직한 러쉬가 드디어 효과를 보는 것인가?
자, 끈적끈적한 우재현의 압박 전략 좋습니다.
아, 지금도 low blow 났죠.
아, low kick을 차다가 low blow.
바로 진행하네요.
네. 자, 다시 재개.
자, 슬립입니다.
자, 아, 살짝 걸렸나요? 자, 2라운드 종료. 어떻게 보십니까?
2라운드에서는 일단 우재현 선수 쪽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왔던 것 같고요.
네.
이제 이성현 선수도 거기에 맞서서 맞불을 놓는 그런 모습이긴 했는데, 이성현 선수가 그 자신의 주특기라고 말하고 있는 low kick과 deep으로 거리를 조금 더 만들어서 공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모습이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간간히 low kick이 나오긴 하는데 너무 low kick 중심으로 거리를 만들려다 보니까 low blow 같은 것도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자, last round죠.
네.
이제 힘을 내서 다들 좀 마지막을 좀 한번 쥐어짜내 봐야죠.
자, 싫든 좋든 이번 라운드가 끝나면 어느 한 사람은 승자, 어느 한 사람은 패자로 남게 됩니다. 아, 우재현 좋습니다.
아, 바디 안면.
러시.
우재현 지금
아, 좋습니다. Kick catch.
초반에 좀 저돌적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네. 오. 자, kick catch. 이성현 선수가 스태미너가 조금은 떨어진 듯한 느낌입니다.
네. 킥 catch 이후에 지금 일어나는 속도도 그렇고요.
네.
확실히 좀 기력을 좀 많이 몰아쓴 듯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아, 바디.
자, 우재현은 이때를 어우, 좋습니다. 아. 자, 멈춰 있으면 안 되죠, 우재현.
아, 지금도 들어가다 버팅 날 뻔했는데요. 조심해야죠.
아, 그대로 진행. 속행입니다.
아, 안면.
좋습니다.
우재현 지금 큰 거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우!
High kick 데미지 있는 것 같습니다.
High kick 좋았습니다. 아, 바디.
바디 클린치.
아, 좋습니다, 우재현. 아, 좋습니다. 또 들어갑니다.
아, 슬립. 아, 다운으로 인정됩니다.
아, 다운이네요. 펀치 맞고 이제 다리가 꼬이면서 넘어갔거든요.
야, 역전승입니다.
야, 마지막 라운드에 이렇게 또 우위를 확실하게 가져가네요.
야, 멋집니다, 우재현.
자, 속게 되고요. 한 번쯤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우재현 선수 입장에서 여기서 또 몰아붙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네.
10초 남았죠?
자, 이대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아, 경기 마무리됩니다. 3라운드를 따갔기 때문에 아마 판정면에서도 상당히 좀 유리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성현 선수는 초반에 점수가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은.
아, 이성현 선수가 체력적으로 지금 너무 많이 고갈이 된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네.
판정이죠?
심판 3대0 판정. 대구 PLC 우재현 선수.
아, 우재현 선수
아, 이렇게 우재현이 승리를 챙깁니다.
MZ세대의 무서움을 또 보여줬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 경기는 토너먼트는 아니지만 값진 one match 60kg 경기였습니다. 자, 어느새 중반을 넘어가는 maxfc 10경기 아직 포즈를 취하고 있는 우백은 우재성 선수입니다.